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가지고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하나를 정확히 깨우치면 수십 개를 습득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고기 잡는 방식의 방법을 대조하면 낚싯대로 잡는 것이 아니고 그물망을 투척해서 잡는 느낌, 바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작을 소자입니다. 작을 소, 젊은 소죠. 작을 소, 삐친 별입니다. 작은 것에 삐치니까 흔들어 버리니까 더 작겠죠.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작을 소, 작을 소, 삐친 별, 젊을 소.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작을 소죠. 물수 변입니다. 물수변에 작은 것들이 있는 것은 작은 모래 아래입니다. 그래서 모래 사자가 되겠습니다. 모래사. 삼 번입니다. 여자 여 작을 소죠. 또는 젊을 소라고 표현하면 좋겠네요. 아니면 작을 소 해도 됩니다. 작을 소 했을 경우에는 여자가 몸을 작게 해서 묘한 묘기를 부린다는 얘기입니다. 고, 고개사래, 고개사의 첫사랑, 고개, 고개사, 고개, 고개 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여자애들이 상자 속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 이 묘할 묘자는요. 그리고 젊을 소로 풀이하면은 여자애가 어리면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예쁠 묘, 묘할 묘, 묘기묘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손수변이죠. 작을 소입니다. 손을 이용해서 작은 것은 뽑아내버린다는 거죠. 생존 가능성이 없는 것은 뽑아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뽑을 초가 됩니다. 뽑을 초. 그 다음 오 번입니다. 벼화의 작을 소죠. 벼화의 작을 소. 벼를, 벼를 구성하고 있는 것 중에서 작은 것은 까끄라기라는 얘기죠. 까끄라기 묘. 그래서 이 한자어는 까끄라기 묘로 먼저 학습을 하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일 초, 이 초, 삼 초 시간에 사용하는 초, 분초, 초로 풀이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벼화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벼의 구성 요소 중에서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까끄라기죠. 침 같은 거 말이죠.
벼가 있다, 벼알이 있다, 요런 부분이죠. 까끄라기. 그래서 벼에서 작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까끄라기다. 까끄라기 묘, 그것은 아주 작으니까 분초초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초, 이 초, 초침 되어 있죠. 육 번입니다. 작을소 눈목입니다. 작은 부분도 눈으로 살핀다는 거죠. 그 의미입니다. 육 번은 작은 것이라도, 다시 말하면 사소한 내용이라도 눈으로 보고 살핀다는 거죠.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찬찬히 한다는 거죠. 찬찬히 살펴, 보살핀다는 얘기입니다. 살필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덜생으로도 되죠. 덜생. 생략할 때 이 한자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덜생, 드러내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칠 번이죠. 작을소 아랫부분은 힘력입니다. 작은 힘을 가지고는 큰 것을 이루지 못하겠죠. 그래서 못할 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졸렬할 열. 그래서 못할 열, 졸렬할 열, 뭐 부족할 열 해도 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아득할 묘자죠. 물수변에 애꾸는 묘입니다. 애꾼 눈으로 물을 보게 되면 아득하게 보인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이론상 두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애꾼 눈으로 보면, 한, 하나의 눈을 가지고 보면 불편한 점이 분명히 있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애꾼 눈으로 물을 살펴보면은 아득하게 보인다. 아득할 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 번 춤출사입니다. 춤출사. 물수부인의 작, 작을 소는 모래사라고 이 번에서 설명이 되었죠. 모래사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여자애가 모래에서 뛰어놀고 있으면 마치 춤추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평지에서는 율동이 별로 없겠죠. 모래에서는 모래 위에 뛰게 되면 빠지기 때문에 춤추는 것처럼 보이겠죠. 비틀비틀. 그래서 이 한자가 춤출사가 되겠습니다. 여자아이가 모래에 뛰어놀게 되면 멀리서 보면은 춤추는 것이 보인다. 춤추는 것처럼 보인다. 춤출사가 되겠습니다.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실사변이죠. 작을 소자입니다. 작은 실처럼 뽑, 뽑아내는 것은 비단이라는 얘기입니다. 비단사자가 되겠습니다. 비단사. 그 다음 열한 번째, 볶을초입니다. 볶을초. 이게 뭔가 사투리를 쓴 것 같은데 볶을초죠. 불화. 불을 작게 해서 작은 불로 볶죠. 볶을 때 큰 불을 이용하게 되면 다 타버리겠죠. 다 그, 거슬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볶을 때는 불을 최대한 낮추어서 뒤집죠. 그래서 불화, 불을 작게 하는 것은 내용물을 볶는 것이다. 볶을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열두 번째입니다. 돌석이죠. 돌석. 작을 소입니다. 돌이 아주 작아지면은 모래가 되겠죠. 돌이 작아지면 자갈이 됐다가 자갈이 적어지면은 모래가 되겠죠. 모래 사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삼 번입니다. 눈이, 아, 눈목이죠. 그 다음 작을 소자입니다. 작은 눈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눈이 작은 것은 마치 애꾸눈처럼 보인다. 그래서 애꾸눈 묘가 되겠습니다. 애꾸눈 묘. 다시 원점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작을 소자죠. 작을 소자, 자, 작은데 삐친 별이 붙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작은데 삐친다. 작은데 흔들, 흔들게 되면 내용물이 더욱 작아지겠죠. 그래서 작을 소자가 되겠습니다. 젊을 소, 작을 소. 이 번은 모래사자죠. 물에 작은 알맹이들이 뭐냐? 모래라는 거죠. 모래 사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여자 여자입니다. 여자 여. 젊은 여자는 예쁘다는 거죠. 어린아이일수록 예뻐 보이죠. 예쁠 묘입니다. 다음 사 번이죠. 손수 작을 소죠. 작은 것은 손으로 뽑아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솎아내기라는 얘기죠. 솎아내기. 많은 것을 식물에 있어서 많은 것을 성장시킨다고 좋은 건 아니죠. 영양분은 어차피 나누어 먹어야 되니까 너무 많으면 내용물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적정선에서 여기서 실행 가능성이 없는 것은 손으로 뽑아버린다는 얘기죠. 뽑을 초가 되겠습니다. 오 번 벼화죠. 벼화의 벼 아래 작은 부분은 까끄라기라, 까끄라기라 했죠. 까끄라기, 까끄라기 묘. 까끄라기처럼 작은 부분이니까 시간으로 계산하면 초다, 초 단위라는 얘기죠. 그래서 분초, 초. 사실은 글자가 이 일 초, 이 초, 분초, 초가 더 훨씬 많이 쓰이겠죠. 분초, 초. 그 다음 살필성은 육 번 살필성은 작을 소자니까 눈목, 작은 것이라도 할지라도 사소한 것이라 하더라도 눈으로 신중하게 살핀다는 얘기죠. 그래서 살필성이 되겠습니다. 칠 번 못할 열이죠. 작을 소자입니다. 작을 소. 아랫부분은 힘력이죠. 작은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미약한 힘을 가지고 있으면 할 수 없는 일이 많겠죠. 못할 열, 졸렬할 열 되겠죠. 팔 번 아득할 묘입니다. 물수변을 제외하면은 애꾸눈 묘가 됩니다. 눈이 작은 것은 마치 애꾸눈 같다는 거죠. 그래서 애꾸눈으로 물을 보게 되면 아득하게 보인다는 얘기죠. 아득할 묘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아득하, 아, 뭡니까? 애꾸눈은 눈 하나로 보는 것은 두 개로 보는 것보다 분명히 불편한 점이 많겠죠. 그때 불편한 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득할 묘. 뚜렷하지 않다는 거죠. 구 번 춤출사입니다. 모래사자죠. 모래사자. 모래에 뛰어노는 여자아이는 마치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오다는 거죠. 모래의 밭은 잘 빠지죠. 밑으로. 높낮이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비틀비틀 한다는 거죠. 그래서 춤출사가 됩니다. 열 번째 비단사입니다. 실사변이죠. 시, 뭡니까? 작은 실처럼 뽑아내는 것은 비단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단사자가 되겠습니다. 실사변. 그 다음 십일 번입니다. 볶을초죠. 볶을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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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화. 불, 불을 작게 해서 내용물을 볶는다는 얘기입니다.
불을 강하게 하게 되면 다 타버리겠죠. 불을 작게 해서 내용물을 볶는다. 그 다음 모래사자는 돌이 아주 작으면은 모래라는 거죠. 돌 성분을 갖고 있으면서 아주 작은 것은 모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래 사자가 되겠습니다. 열세 번째, 눈이 작다라고 하는 것은 애꾸눈을 말하는 거죠. 애꾸눈 묘가 되겠습니다.